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겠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주인으로 섬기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일 부 때보다 한 열 배 소리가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이전 시대의 사람들이 상상도 하지 못한 첨단 과학 문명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 년 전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바, 바라본다면 깜짝 놀랄 거예요. 하늘에 저 우주에 떠있는 인공위성, 차 안에 있는 내비게이션, 손 안에 들고 있는 핸드폰, 스마트폰, 그리고 첨단 의료장비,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인 것이죠. 인류가 이런 놀라운 과학기술의 혁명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십구 세기에 있었던 산업혁명 때문입니다. 그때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며 사람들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이제 유토피아가 곧 오겠다. 지상낙원이 곧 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근데 지상낙원은 고사하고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는지 몰라요. 인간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악독한지 철저하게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죽일 수가 있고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괴롭힐 수 있는지 똑똑히 보았던 것이죠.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우리 인간의 실상이 어떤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기술과 문명은 발달되어지고 발전했지만 인간의 본성은 악해지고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온 인류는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두 진영으로 나눠서 편이 딱 갈라졌습니다. 그러다 구소련이 몰락하고 공산국가들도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도입하는 것을 보면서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인간의 욕망을 효과적으로 합리적으로 채워주는 시스템이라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다음 여러분, 과연 이 시장경제 논리가 완벽하고 완전합니까? 아니에요. 여기에도 세 가지 심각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욕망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간의 욕망을 효과적으로 합리적으로 채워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문제는 끊임없이 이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커져가고 채울 수 없는 인간의 욕망을 채워줄 수 없다는 겁니다. 중, 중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인간의 욕망 때문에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생산해냅니다. 신상품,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된 기종, 새로운 패션과 트렌드라는 이름으로 과잉 생산과 과잉 소비로 부추기면서 얼마 있지 않으면 쓰레기가 될 것을 생산해냅니다. 여러분, 집집마다 옷장과 신발장에 신발과 옷이 차고 넘치죠. 어떤 분은 옷장을 정리하다가 택도 떼지 않는 신상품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소비를 해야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유행이란 이름으로 끊임없이 구입하다 보니까 세상이 엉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욕망 때문에 끊임없이 공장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둘째는 인간 소외와 공동체가 파괴되어진다는 것이에요. 돈이 최고가 되면서 인간 존엄에 대한 가치가 상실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제 가지지 못하고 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이용하려고 하고 수단으로 삼고 소위 갑질이라는 이름으로 참 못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번에 서울의 한 아파트 경비원이 자살한 사건 한번 보십시오. 참 어떻게 그렇게 못될 수가 있을까, 사람이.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나만 잘 살면 된다는 개인 이기주의가 팽백해지면서 작은 공동체이든 큰 공동체이든 그런 사람 한두 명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왜? 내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개발이라는 미명 아래에 자연 파괴가 일어나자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자연의 역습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이상기후 현상으로 매년 어떤 자연재앙이 닥쳐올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야생동물의 영역까지 인간이 침범해오자 야생동물에 있던 바이러스가 우리 인간에게 옮겨오는 거예요. 야생동물이 살아야 할 공간을 마련해 줘야 되는데 그것까지 다 파괴해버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디아시아엔의 편집장인 비비안 라이처 씨가 편지 형식으로 올린 코로나가 보내는 편지라는 이 글이 사람들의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집에 가셔서 코로나가 보내는 편지라고 검색을 보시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전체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요. 일 분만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구는 속삭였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지구는 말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지구는 비명을 질렀지만 당신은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태어났습니다. 나는 당신을 처벌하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을 깨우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지구는 간절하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지구의 소리를 들으십시오. 당신의 영혼의 소리를 들으십시오. 지구 오염을 막으십시오. 분쟁을 멈추십시오. 물질적인 것들에 대한 관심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지구와 모든 생물을 돌보십시오. 창조주를 믿기 시작하십시오. 다음에 더 강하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음에 또 더 강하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욕망과 탐욕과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집에 가셔서 꼭 이 전문 한번 읽어보십시오. 구구절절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 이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던지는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 인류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여러분과 우리 각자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끊임없이 욕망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이 반복해서 찾아올 것이고 더 큰 자연재앙이 닥쳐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이렇게 욕망과 탐욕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보시기에 좋도록 창조하신 후에 우리 인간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구조에서 하나님이 몇 번 나옵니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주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은 누구의 주인, 누가 주인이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위임하여 맡겼다고요? 우리 인간이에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섬기며 다스리라고 맡기신 자연입니다.
내 욕심과 욕망에 따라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고 착취하지 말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죠. 나도 살고 이웃도 살고 이웃도 살고 온 자연 생태 만물이 살아가는 세상, 그 세상이 하나님 만드신 세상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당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인간들이 받아야 할 말씀은 일명 문화명령, 모든 세상을 하나님 마음으로 다스리라는 거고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 다음으로 주신 말씀이 뭐라고요? 온 땅에 복음을 전하여 사람들을 예수, 예수 믿게 해서 제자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우리들은 문화명령과 전도명령, 이 명령 두 명령을 성취하고 실행에 옮기며 이 명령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 청지기의 삶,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난주부터 살펴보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바로 선포하고 가르쳐서 하나님 백성들이 이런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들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들이 그 직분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청지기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탐욕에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시기심과 기득권, 즉 탐욕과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누굴 죽이려고 하고 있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단순히 종교 지도자들이니까 목사들 조심해야 돼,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저도 저 개인적으로 받는 말씀이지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다면 나는 성도로서 내게 맡겨진 직분으로서 과연 어떤 정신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기득권과 시기심 또는 물질의 정욕과 탐욕에 따라 이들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에덴 동산을 창설하고 난 뒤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마음으로 세상을 다스리라고 했는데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한 마음으로 선악과를 따먹었던 것처럼 우리도 탐욕과 욕망이, 정, 욕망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보다 그렇게 살아갈 때가 없는지 돌아보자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욕망과 탐욕에 따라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면 한때, 한 번, 일시적으로는 그렇게 유혹되고 미혹되어 살아갈 수 있지만 고착될 수는 없습니다. 그 마음의 주인이 정욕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상의 삶 가운데 정말 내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유혹하고 갈등 가운데 살아가는 것과 말은 그렇게 하지만 탐욕과 정욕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포도원 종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서 첫째는 예수님은 나는 너희들의 마음을 다 알고 있다. 너희 속셈을 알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돌이키라. 회개하라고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정말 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지, 그냥 말은 그렇게 하면서 이 종교 지도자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기로 결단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포도원을 완벽하게 조성한 포도원 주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이에요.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오늘 누가복음 이십 장에서는 이 포도원 주인이 이 포도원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가꾸는지 나오지 않아요. 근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더니, 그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죠. 뭘 만들었습니까? 산 울타리, 그 다음에요 즙 짜는 틀, 그 다음에는요 망대. 포도만 주고 너희들 알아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울타리와 즙 짜는 기회, 망대, 모든 것 다 갖추어 주었어요. 소장인이 와서 그저 열심히 일만 하면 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를 심으면 몇 년 후에 수확이 열릴까요? 포도가 삼 년? 오 년입니다. 오 년. 오 년 만에 오 년째부터 좋은 포도 열매가 맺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소작인들은 사 년 동안 뭐 먹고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면서 가면서 사 년 동안 먹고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도 갖추어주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조건이 완비되어져 있고 사 년 동안 먹을, 먹을 거리도 있으니까 뭐만 하면 됩니까? 열심히 일을 해서 오 년째 포도가 수확을 맺히면 그것을 따서 소작료로 드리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때가 되었다는 것은 몇 년이 지났다고요? 오 년이 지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이제 소작인들에게 소작을 받기 위해서 종들을 보냅니다. 첫 번째 종을 보냈을 때는 몹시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는데, 두 번째 보냈을 때는 몹시 때리고 능욕합니다. 세 번째 보냈을 때는 상하게 하고 내쫓았습니다. 점점 강도가 심해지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주인에게 소출의 일부를 줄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약속된 수확의 일부를 바치기를 거부하고 더 심하게 폭력을 행사하며 종을 쫓아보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인이 보낸 종들을 영적으로 생각하면 누구일까요? 바로 구약시대 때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보내었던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우상숭배하며 죄를 짓는 백성들에게 돌아오도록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었는데 때로는 때리기도 하고 가두기도 하고 또 때로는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인은 자신의 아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왜 아들을 보냈을까요? 주인이 지금 상황 판단을 못하는 것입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일까요? 왜 보냈을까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이 간다면 존대하겠지, 선대하겠지, 마음을 돌이키겠지, 그런 마음으로 아들을 보낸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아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삼 절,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어떤 아들요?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 세례받고 다 일어났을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어떤 음성이 들렸다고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아들 중에서 <laughs> 못난 아들이 아니라 독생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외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면 이제 유대인들이 선대할 것이라 기대했는데 이 소작인들처럼 그럴 마음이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여기 서로 의논하고 되어 있죠. 한 번 의논했을까요? 몇 번 머리를 짜고 심각하게 의논했을까요? 이 헬라어 원문의 뜻은 심각하게 거듭 숙고하며 대책을 세웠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아들이 오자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포도원 주인을 더 이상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주인은 누구죠? 탐욕입니다. 욕심입니다. 이 포도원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욕심이 그들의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법에 의하면요, 소작인들은 매년 정해진 소작물을 드려야, 주인에게 드려야 되는데 주인이 받아오지 않는다. 갑자기 주인이 병으로 죽었거나 주인이 무슨 사고, 상황이 안 좋아서 삼 년 동안이나 소작료를 받아오지 않으면 소작인들이 그 포도원을 차지할 권한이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들은 지금 그것을 알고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종들을 때려서 주지 않고 유산을 받을 아들도 죽인다면 주인이 이제 포기하겠지. 우리가 이런 악한 자라는 걸 알면 무서워서 다시 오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포도원 농부들이 처음부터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그 잘 갖추어진 조건에 있는 포도원에 일하게 되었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야, 참 좋은 주인이다. 이 주인을 잘 섬겨야 되겠다. 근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사 년, 오 년째에 포도 수확이 꽉 열리는 걸 보면서 열심히 오 년 동안 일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습니까? 주인의식이 생긴 거예요. 종으로서 주인을 위한 마음이 아니라 내 것으로 삼아야 되겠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이런 욕망이 그를 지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탐욕과 욕심이 눈을 가린 것이죠. 칠십 대 해녀가 갓 해녀된 여인에게 충고한 걸 들었습니다. 그 칠십 대 해녀가 하는 말이 물속에 들어가서 전복이나 뭐 해삼이나 귀중한 감당하는 이런 것들을 채집하고 올라올 때, 올라올 때 딱 눈에 보이는 좋은 전복이 있더라도 욕심내어서 들어가지 말고 물에 나와서 숨 쉬고 들어가라고 조언하더라고요.
그때 그 순간에 욕심내서 물에 나오지 않고 들어가게 되면 숨이 차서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욕심이 생명을 잃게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맞는 말이죠. 여러분, 직장생활 하거나 사업하시거나 보면서 밑에 새로 오시는 분들에게 조언할 때 사소한 것에 욕심내지 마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탐욕에 사로잡힌 종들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할지어다 하거늘, 여기 진멸하다는 단어가 법정 용어로 사형에 집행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형에 집행한다는 것은 재판을 거치는 거예요. 다 판단해가지고 너희 마음의 주인이 탐욕의 욕심이기 때문에 사형 집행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장깨를 부리고 머리를 굴린다 할지라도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처벌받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처음 돌아가서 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들려주신 것인가요? 첫 번째는 한번 따라갈까요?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 속셈, 생각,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다음 주에 보면요, 의인인 척 접근합니다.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앉아있는 주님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다 알고 있으니 이제 너희 마음이 들통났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니까 주는 것은 너 진멸당한다는 것이 아니라 진멸당할 수 있으니 속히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듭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종들을 통하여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돌이켜서 진멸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둘째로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은 아무리 예수님을 잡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건축가의 버린 돌, 누굴 말합니까? 예수님을 말하죠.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돌은 필요 없다라고 버렸는데 어떤 돌이 된다고요?
중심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비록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쓸모없는 돌처럼 생각하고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돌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안 믿는 자들은 흩어버리고 부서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성취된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저 멀리 있고 주먹이 가까워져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너무 오래 걸리고 세상 방법은 너무 쉬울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뜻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실상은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탐욕과 욕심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마치 소작인들이 포도원을 차지하려는 욕심으로 주인이 보낸 종들, 종들과 아들마저 죽였던 것처럼 종교 지도자들도 이런 종들처럼 탐욕과 기득권의 노예가 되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는 이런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 내 너희 마음 다 알고 있다. 돌이키라. 회개해라. 마지막에 진멸당하지 않도록 이제 주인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종교 행사하고 종교놀이 하는 것 벗어버리고 정말 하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또 하나님 믿는다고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 그래서 때로는 갈등하면서 갈팡질팡할 때가 있는 것처럼 이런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그냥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내가 보니까 나는 정말 욕망을 주인으로 삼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오늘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셔서 주인을 바꾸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갈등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주님이 나를 붙들고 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고 결단하시면서 남북 정세가 어지럽고 코로나로 의지할 데 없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면서 달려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